오케이, 롯데야 사익동 오리지널 아이고 롯데야의 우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2월 28일 1시 32분, 네, 새벽 1시 32분 지나가는 시간에 인사를 드립니다. 우피입니다. 자, 일단 제가 천안에서 그 숙소에서 간이방송을 하고, 네, 이제 서울에 가가지고 이제 볼일을 보고 이제 부산에 내려왔습니다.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방송 텀이 며칠 있었는데 아무튼 다시 인사를 드렸고, 근데 사실 그 사이에 공교롭게도 그 지바롯데 2차전 게임을 했어야 되는데 그 25일에도 현지에 비가 와가지고 그 게임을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기 소식은 안타깝게도 전할 수가 없고, 조금 그 지바롯데 교류전 1차전에 관련된 소식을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리고요. 네, 그게 이제 25일 게임을 못해가지고 그 훈련을 대신했어요. 고승민, 윤동희, 김민석 선수가 그 교류전이 안 돼가지고 지바 롯데하고 이제 합동 훈련을 했는데 굉장히 귀중한 경험을 했어요. 이때 라이브 배팅을 했는데 상대한 투수들의 면면이 굉장히 화려해요. 네, 21년 26홀드 올린 사사키 치하야 선수, 22년 10승 올렸던 오지마 카즈야 선수, 그 다음 22년 작년 이제 30홀드 올렸던 토우조 타이키 선수 등을 상대를 하면서 굉장히 소중한 경험을 했다고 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투수들뿐만이 아니고 사실 24일에 상대했던 타자들도 2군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굉장히 그 훌륭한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많이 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선수들하고 이런 좋은 경험을 했는가 이런 것도 잠깐 얘기를 하고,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은 지바 롯데와의 이런 교류는 정말 좋은 거거든요. 왜냐면 KBO에서 우리 팀밖에 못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선진 야구를 일본 야구가 뭐 이러나 저러나 우리나라 야구보다 앞서 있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 이런 선진 야구를 계속해서 배울 수 있는 건 굉장한 장점인 것 같아요. 뭐 자매 구단으로서 연습도 같이 하고 경기도 같이 하고 이런 거 진짜 좋은 거니까 앞으로도 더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렉스 선수가 1차전에 홈런을 쳤는데 뭐 관련해서 짧은 얘기 또 있어가지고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그 허일 선수가 은퇴 후에 뭐라고 했을까? 근황이 사실 딱히 안 보여가지고 좀 궁금했는데 마침 기사가 올라왔어요. 허일 선수가 미국에 가가지고 코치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사연인지 이런 것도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그 합동훈련 소식인데, 말씀드렸듯이 고승민, 윤동희, 김민석 선수가 지바 롯데 선수단과 합동훈련을 조화를 했고요. 이날 이제 세 선수는 이시가키 시영구장, 네, 시내구장에서 지바 롯데 선수단과 함께 워밍업을 실시한 후에 메인구장으로 이동해서 투수들과 합동 라이브 배팅을 진행을 했고, 얘기했듯이 지바 롯데에 이제 5명의 투수와 이제 상대를 했고, 이 5명의 투수가 차례로 등판을 했는데 사와무라 히로카즈, 카라카와 유키, 사사키 치하야, 오지마 카즈야, 토우조 타이키 선수가 등판을 했고, 이중 특히 사사키 치하야 선수 22년 26홀드, 오지마 카즈야 선수 22년 10승, 토우조 타이키 선수 22년 30홀드에 굉장히 뛰어난 그런 커리어를 가진 투수들을 상대를 했어요. 그래서 이 고승민, 윤동희, 김민석 선수가 지바 롯데 타자들의 이제 타석 이후에 사사키, 오지마, 토우조 선수를 상대로 4타석을 소화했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 얘기했듯이 이 26홀드 10승 30홀드를 기록한 선수들을 상대로 4타석을 소화를 했다고 하고, 고승민 선수가 이 중에 이제 안타성 타구를 4타석에서 2개를 만들어냈다고 해요. 역시 이 타격 재능은 확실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굉장히 귀한 경험을 했고, 이 배팅이 끝난 후에 서튼 감독은 너희들이 캠프에 왔지만 어린 나이에 내가 1군 선수가 맞을까라는 의심의 순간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너희는 이런 수준 높은 선수를 볼을 상대하며 안타를 만들어냈다. 스스로 나는 1군 선수다라고 생각해라. 자신있게 플레이하기를 바란다. 라고 메시지를 전했고, 안타성 타구를 2개나 기록한 고승민 선수는 흔치 않은 기회로 재밌는 경험이었다. 수술이 전체적으로 변화구와 제구력이 좋았다. 그리고 배짱이 좋은 것 같다. 좋은 것이 느껴졌다. 카운트와 상관없이 자기가 던지고 싶은 것을 망설이지 않고 자신있게 던진 것 같더라. 나도 자신감을 갖고 하겠다라면서 이 좋은 투수들과 승부해가지고 얻은 경험을 이렇게 전달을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큰 경험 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24일에 상대했던 타자들 같은 경우에도 요 사진에는 그 오른쪽에, 맨 오른쪽에는 이제 지바 롯데 2군의 오무라 사부로 감독이고, 그 왼쪽에 있는 수염 있는 선수가 오기노 타카시 선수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24일하고 22일이었네요. 22일에 붙은 선수단이 사실상 2.5군 라인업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이 주장을 맡고 있는, 주장은 아니고 이 0번의 오키노 타카시 선수부터 소개를 하자면은, 이 선수가 좌익수 1번으로 나왔는데 커리어가 굉장한 선수예요. 일단 2019년 시즌에 커리어 하이였는데 125경기에서 3할 2푼 5리의 타율, 160안타 10홈런 46타점 76득점 28도루, OPS 0.841을 기록을 했고, 리그에서 타율 3위 2루타, 3루타 1위, 도루 4위를 기록할 정도로 굉장히 훌륭한 성적을 낸 선수였고 골든글러브까지 수상을 했다고 해요. 일본은 참고로 골든글러브는 수비만 가지고 줍니다. 예, 우리나라의 그 골든글러브의 성격은 베스트 9이 따로 있는데 수비도 굉장히 훌륭한 선수하고 또 경기를 했고, 22년에도 최다 안타 169개와 도루왕 24개 타이틀을 차지했던 그런 훌륭한 선수라고 합니다. 네, 그런 좋은 선수들이었고, 네, 도루 24개 도루왕은 아니에요. 제가 잠깐 오류가 있었습니다. 네, 169안타와 24도루를 네, 기록을 했습니다. 최다 안타와 24도루 22년에 기록을 했고, 2번으로 나선 타카베 아키토 선수가 있는데, 예, 타카베 아키토 선수도 1루수고, 지명타자로 나왔는데, 이 시즌 이 선수는 당장 2022년 시즌에 도루왕이었습니다. 예, 외야수 골든글러브로도 수상을 한 선수고, 137경기에서 2할 10푼 4리의 타율, 148안타, 3홈런 38타점, 66득점, 44도루 OPS 0.686으로 일단 도루왕을 차지했던 선수였고, 그 다음에 3번 가네다 유타, 4번 무라야마 료스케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들은 이제 기사에서 따로 언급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그 이름값이 높은 선수는 요 사진에 있는 선수 6번 가쿠나카 가스야 선수인데, 이 선수도 5번 이노우에 세이야 선수가 1루수로 있는데 이 선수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어요. 18, 19년에 2년 연속 24홈런을 기록한 거포고 2018년 커리어 하이 시즌에 133경기 2할 9푼 1리 타율 139안타 24홈런 99타점 OPS 0.880을 기록을 했고 2020년에도 15홈런을 기록할 정도로 이제 거포로서 이름을 날렸던 선수라고 해요. 물론 22년, 22년은 조금 이제 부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찌됐건 일본에서 이런 장타를 뽐냈던 선수고, 이 사진에 있는 이 가쿠나카 가스야 중견수 선수는 2013년 국가대표 출신이에요. WBC. 예, 비록 10년 전이지만 WBC 국가대표까지 이제 선발이 됐던 선수고, 22년 3할 2푼 1리, 2016년에 3할 3푼 9리로 퍼시픽리그 타격왕을 기록을 했던 선수고, 포지션별 최고 선수에게 주어지는 베스트 9에 선발이 됐었고, 2013년 WBC 대표팀, 일본 대표팀까지 갔었고, 2016년 178안타로 최다안타 타이틀까지 수상을 했던 선수예요. 물론 지금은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베테랑 선수로서 이 정도의 퍼포먼스도 못 내지만 그래도 이 일본 대표팀까지 했던 선수하고 승부를 했다, 이런 거는 굉장히 큰 자산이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바롯데 2군이라고는 하지만은 정말 이 좋은 선수들과 우리가 좋은 경험을 했다는 거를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 서튼 감독은 지바롯데와의 교류전 승리 이후에 22일 1차전, 네, 오늘 팀의 준비 과정과 경기력에 매우 만족한다. 1회부터 우리 투수들은 공격적으로 존을 공략했다. 나균안이 3이닝 동안 안타를 하나도 허용하지 않으면서 분위기를 만들었다면서 수비 파트에서도 좋은 수비력을 보여줬다고 했고, 개선이 필요한 몇몇 부분도 확인할 수 있는 경기였지만 우리의 주요 초점인 득점권 기회를 타자들이 지속적으로 만들었고 기회를 놓치지 않고 득점했다. 주루 플레이 또한 굉장히 만족스럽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렉스 선수가 이 22경기에서 홈런을 기록했는데 이 타격에 대해서는 렉스 선수가 첫 실전이라서 타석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 최대한 공을 많이 보고 타격하자는 계획이 잘 실행됐다고 얘기를 했고요. 서튼 감독은 또 이런 타격들에 대해 가지고는 우리의 주요 초점인 득점권 기회를 타자들이 지속적으로 만들어줬으며 기회를 놓치지 않고 득점을 만들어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좀 짧은데 짧게 이제 얘기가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허일 선수의 근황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굉장히 반갑죠. 네, 허일 선수가 굉장히 또 분위기 메이커로서 좋은 역할을 했고 사실 임팩트가 또 있었죠. 2020년 시즌이었네요. 22년 시즌이었네요. 2020년이네요. 네, 그때 생애 첫 그 끝내기를 기록을 했었고, 그러니까 9회 말에 동점 안타를 치고 그 다음날 끝내기를 했었나. 그래서 굉장히 짧지만 임팩트를 보여줬었는데 사실 2020년 11월에 웨이버 공시가 되면서 이제 은퇴를 하게 됐고, 사실 그 뒤에 이제 호주 프로야구에 진출을 하려고 했는데 하필 코로나 때문에 이제 외국인 입국을 호주에서 막으면서 ABA도 가지 못하고 하다 보니까 아직 만 30도 아닌 나이에 은퇴를 하게 돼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이제 미국으로 갔습니다. 미국으로 가서 현지에서 학생 선수를 가르치는 코치로 제2 야구 인생 시작했다고 하고, 최근에 LA에서 강정호 선수가 운영하는 야구 아카데미 선수를 지도하고 있다고 해요. 그렇다고 하는데 이 손아섭 선수가 사실 강정호 선수의 아카데미에서 약간 이제 훈련을 하면서 그 허일 선수하고 재회를 했는데 많이 놀랬다고 그 손아섭 선수의 인터뷰가 있어요. 그 손아섭 선수가 1위는 롯데 시절부터 아끼고 좋아했던 후배였다. 은퇴한 뒤에도 계속 연락을 주고받은 사이라면서 타격에 변화를 주기 위해 LA에서 비시즌 훈련을 하고 있을 때 만났는데 코칭 이론이 상당히 체계적이고 납득할 수 있는 내용이었다라고 소개를 했고, 그리고 미국에 처음 갈 때 yes, no 딱 두 마디만 할 줄 알았다더라. 그런데 현지인들이 말할 때 눈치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영어를 배웠다더라 하면서 지금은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코칭에 막힘이 없을 정도로 영어를 잘 구사한다고 덧붙였어요. 사실 한 2년 만에 진짜 영어라고는 yes, no밖에 모르던 사람이 이렇게 의사소통이 문제가 없는 정도까지 되는 거는 정말 본인이 노력을 많이 했다는 뜻이고, 이어서 손아섭 선수가 1위가 미국으로 건너간 뒤에도 자주 연락을 해왔다. 내 경기를 지켜보고 조언을 해주기도 하고 때론 응원도 해줬다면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먼 이국 땅에서 외로움을 견디는 한 방법이었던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아섭 선수가 또 칭찬을 남겼는데, 이른 나이에 은퇴하고 국내가 아닌 해외에서 코치 생활을 한다는 거는 보통 결심으로 할 수 없는 일이다. 단순히 코치란 직함만 달고 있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이론이 체계적으로 정립해 나아가는 것도 대단한 일이라면서 이번 경험을 통해서 나 스스로도 배운 점이 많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어요. 아무튼 허일 선수가 이 젊은 나이에 은퇴를 하게 됐는데 미국에 건너가가지고 정말 굳은 결심으로 이렇게 영어까지 배워가면서 열심히 또 제2의 삶을 개척해 나가고 있는 거 보니까 참 멋있는 것 같고, 네, 응원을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마 강정호 선수하고는 광주일고 선후배이기 때문에, 광주일고 후배죠, 허일 선수가. 그래서 아마 좀 같이 하게 됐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물론 뭐 강정호 선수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잘못을 많이 한 선수입니다만은 뭐 어떻게든 또 자기 인생을 살아나가야 되니까요. 뭐 허일 선수가 강정호 선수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뭐 막 안 좋게 생각하고 그럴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잘 이제 제2의 삶을 또 잘 개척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참, 네, 멋있고, 네, 응원을 해주고 싶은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좀 짧게 소개를 해드리고, 이 지바롯데 2차전에 해야지 뭐 할 얘기가 있을 건데 계속 비가 와가지고 밀려가지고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28일까지가 또 그 이시가키 섬에서 하는 시간인데 이제 오키나와 본섬으로 가는 시간이 됐습니다. 이제 오늘이 벌써 2월 28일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또 그 최준용 선수나 정태생 플레잉 코치를 비롯해서 또 투수들이 합류를 또 하고 이제 완전 마지막 본캠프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제 소위 오키나와 리그라고 부르는 국내 팀과의 연습 경기를 또 할 거기 때문에 더 할 수 있는 얘기가 점점 많아지지 않을까 싶고, 사실 WBC도 이제 열흘밖에 안 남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WBC 기간 때는 저도 뭐 당연히 WBC 리뷰를 할 거기 때문에 또 국대 경기로도 얘기를 하고, 또 그러고 나면은 바로 또 시범 경기가 개막을 해요. 그래서 정말 긴 거 같았던 비시즌이 벌써 이제 다 끝이 나고 이제 야구장에 갈 수 있는 시간이 거의 뭐 앞으로 다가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서 참 기쁘네요. 그리고 뭐 날씨도 이제 다 봄날씨가 돼가지고 야구장에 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계절에 이르는 것 같은데, 아무튼 다들 야구장에서 뵐 때까지 네, 환절기 또 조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사직에서 네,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의 오피였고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Power of One 롯데 자이언츠.